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구 리 열한 개의 홈런 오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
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. 어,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어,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.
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사 리 스물아홉 개의 홈런 칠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두산 베어스. 다음 타자는 조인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칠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공 세 개가 모두 볼입니다. 쓰리볼. 사 구째 유격수 땅볼. 유격수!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팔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칠 리 마흔여덟 개의 홈런 백삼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 땅볼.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 여덟 개의 홈런. 우측에 우측에 안타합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동점을 만드는 삼성 라이온즈. 점수는 일 대 일 동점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타격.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좌측에 좌측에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으로. 홈에서 득점. 삼성 라이온즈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이 대 일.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일 루의 송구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삼 루 쪽 파울.
이 구 높았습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.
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는 장효조 선수입니다. 변화구 타격, 삼루수가 잡아서 이 루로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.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에 나바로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. 오십구째 던집니다. 떴어요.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 잘루 삼 루. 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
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.
우측에 파울. 노아웃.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결정구로 약간 높은 볼을 선택을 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었습니다.
타석의 팔 번 타자 박정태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몸쪽 붙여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. 삼 구째 투수 정면, 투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 팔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일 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초구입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삼 루수 투아웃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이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이 루 땅볼 이 루수 아웃! 일 루에서 아웃. 스코어는 오 대 일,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다음 타자는 박정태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삼 구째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구자욱이 내려왔습니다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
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. 지금은요.
왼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사 번 타자 투런 홈런 양의지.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 안타. 경기 계속됩니다.
교체하네요.
삼성의 두 번째 투수 차우찬 선수입니다. 초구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 박해민이 이동합니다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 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한 점을 더 따라붙는 두산 베어스. 점수는 칠 대 이. 추가 득점 찬스의 두산 베어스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받아쳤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. 이 구 때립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쓰리아웃. 스코어는 칠 대 삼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삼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잡아당깁니다. 파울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좌측에 안타합니다.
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.
일 타점 적시 이 루타. 점수는 팔 대 삼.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팔 번 타자 박정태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배 돌지 않았습니다.
센터 쪽 갑니다. 센터 쪽에 안타. 이 루 주자 홈으로! 홈으로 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두산 베어스. 점수는 팔 대 사. 타석의 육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삼 루수 원아웃. 칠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테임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. 초구 보겠습니다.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. 자, 어디까지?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테임즈.
오늘 삼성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물어받고 있습니다.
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